자, 지금부터 대전광역시와 만인산 환경지킴이가 주최 주관하고 동구청, 동구문화원, 만인산 휴양림이 후원하는 제14회 대전천 발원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대전국악협회 사무처장으로 있는 김효랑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본 행사에 앞서서 먼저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먼저 소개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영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장우 대전시장님이 외우 중이라서요. 오늘 대전광역시에서 정일훈 대전광역시 문화예술관광국장님께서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동구를 새롭게, 진심 동행으로 동구를 새롭게 국민을 신나게 이끄시는 박희조 동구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의회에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송인석 대전광역시 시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강정규 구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 오셨나요? 아, 네네네. 예. 자, 성용성 동구의회 기획행정위원장님으로 계시는 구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양동길 동구문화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홍주희 대전광역시 산림조합장님 오셨습니다. 자, 오늘 아침 비나리를 해주신 우리 이환수 대전국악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유근철 보광노인전문병원 이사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송우영 산내동 총노인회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숲해설가협회 김용삼 부대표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승용 산내동 행정복지센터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여기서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기념사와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시는 김인성 만인산 환경지킴이 회장님의 개회사가 먼저 이어.
반갑습니다. 만인산 환경지킴이 회장 김인성입니다. 어제 오후에 비가 내려가지고 준비는 다 해놓고 큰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전화가 오시더라고. 내일 행사하느냐고. 근데 밤 10시쯤 만인산 산신령한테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이걸 행사할 때 비 그치게 할 때 걱정하지 말고 준비하라고. 그래서 저는 마음을 놓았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분인 것 같아요. 물은 생명이다. 대전천 맑은 물 흐르기 운동. 우리 인간들은 물과 공기가 아주 소중한데 그 소중함을 모르고 살고 있어요.
대전에서 제일 높은 물줄기가 만인산 봉수래 밑골에서 내려오는 대전천 발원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물의 소중함을 모르시고 계시다가 오늘 행사를 통하여 우리가 물을 맑게 깨끗하게 이렇게 좀 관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염되지 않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도록 노력하고자 우리 만인산 환경지킴이 회원들이 일심으로 대전천의 맑은 물이 늘 흐르도록 늘 감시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대전천 문화예술국장님, 또 박희조 청장님, 홍주희 조합장님, 우리 성용순 의원, 송인석 의원님, 오늘같이 만인산에 좀 관심을 늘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행사장을 위해서 우리 만인산 휴양림 박관식 과장님 아까 계셨는데 참 소개가 빠진 것 같으네. 어디 가셨나 모르겠네. 아까 오셨는데 그분들이 한 일주일 전부터 주변 정리를 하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가 우리 물의 소중함을 여러분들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늘 좋은 환경 속에서 늘 좋은 공기, 늘 깨끗한 물을 함께 공유하면서 사는 그런 행사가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발원제를 우리가 행사를 하고 있으니 늘 여러분들 그렇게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인숙 회장님께서 해마다 이렇게 좋은 행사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시느라고 고생이 참 많으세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이어서 우리 대전광역시 정일홍 문화예술국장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시 문화예술관광국장 정일홍입니다. 오늘 같은 뜻깊은 행사에 이장우 대전시장님을 대신해서 참석하게 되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대전을 대표하는 대전천의 발원지인 만인산에서 우리 대전 시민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오늘 제례는 우리 자연과 전통, 공동체 정신을 되새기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오래전부터 우리 만인산 환경지킴이로 활동해 오시던 김인승 회장님의 노고가 없었다면 오늘 같은 행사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김인승 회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전시도 앞으로 우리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이 잘 가꾸고 보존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숲속의 음악회도 마음껏 즐기시고 그리고 자연 속에서 힐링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오셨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박희조 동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구청장 박희조입니다. 햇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김인수 회장님께서 어제 산신령님하고 카톡을 갔다 하셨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로 참 산신령님께 좀 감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발원제를 하면은 늘 이렇게 전야제도 하고 식자행사도 하고 이렇게 문화 공연을 곁들였는데 오늘은 이렇게 음악과 또 사람 소리 외에 이렇게 물줄기가 좀 힘차게 좀 흐르는 것 같습니다. 다 들리시죠? 네, 계곡에 힘찬 우리 물결이 마치 요즘 우리 대전이 한화이글스, 축구, 빵, 각종 뭐 여러 지표에서 날개를 좀 달고 있는데 그 대전의 위상을 이 물줄기하고 좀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아까 우리 김인수 회장님 말씀하셨지만은 이 물 또 공기라는 게 우리 인간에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어떻게 보면 참 소중한 것인데 이게 자칫 우리가 이거를 좀 소중함을 잊고 살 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이제 날씨가 굉장히 좀 이상기후를 보이고 있어서 이 기후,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그 어느 때보다 좀 소중하게 좀 생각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날씨가 지금 요즘 비가 온 것도 좀 이르다고 하죠, 평소보다요. 이것도 일종의 이제 이상기후인데 우리가 이런 대전천 발원제를 좀 통해서 자연의 소중함 또 자연을 좀 잘 가꿔야 된다는 인식을 좀 다시 한번 일깨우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김은수 회장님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좀 만인산 지킴이 회원님 여러분, 또 만인산을 사랑하시는 또 우리 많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산내동 주민 여러분께 오늘 이 행사의 의미를 좀 깨닫고 다 함께 좀 참여했으면 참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이어지는 문화제에도 다 같이 좀 참여하셔서 오늘 하루 이렇게 즐거운 한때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동구 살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5개 구청장님 중에서 우리 박희조 동구청장님이 제일 잘생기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대전광역시 시의원님이신 송인석 의원님의 축사가 듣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의원 송인석입니다. 제가 이 지역 산내 출신 시의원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산내에서 행사를 하면은 꼭 비가 와가지고 좀 심란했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또 이거 행사 준비하시는 우리 김인승 만인산 지킴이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회원님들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인산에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산결산위원장 할 때 제가 한 80억 정도 만인산에 줘서 지금 트리하우스도 좀 했고요. 이 데크길 같이 다 준비해놨는데 이것도 이장우 시장님께서 흔쾌히 또 해주셔가지고 했습니다. 또 만인산이 우리 대전에서 제일 가는 관광 단지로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역할을 또 우리 대전시 의회에서도 열심히 할 거고요. 지금 대전이 전국에서 제일 가고 싶은 도시 1위가 됐습니다. 그 1위 중에 또 만인산이 또 하나 들어갔으면 또 좋겠다고 생각하고 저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2부도까지 준비된 것 같은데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성영순 동구의회 의원님 축사도 듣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구의 성영순 의원입니다. 아마 여기를 매년 찾아주셨던 분들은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되게 뜨거웠고요. 물도 없어가지고 쫄쫄쫄쫄 내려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아주 올해는 축복 속에서도 축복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새벽까지 비가 와가지고 이게 진짜 물소리를 들어가면서 행사를 해야 되고 또한 그늘지고 이제 막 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나오는 것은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한테 큰 영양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 이 대전천은 대전시의 젖줄이지만서도 우리 동구와 서구를 나누어주는 아주 중요한 천입니다. 그리고 대전에는 대전천, 갑천, 유등천 이게 큰 3대 하천이 있지만서도 대전에 발원지가 있는 것은 아마 이 대전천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거만큼 우리한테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다 함께 이 좋은 자산을 영원히 보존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아마도 우리 김인승 회장님은요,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분들한테 공공연하게 말씀하시기를 이 만인산을 사모님보다도 더 사랑하고 좋아하신대요. 그거만큼 만인산에 아주 희생하시고 봉사하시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아마 김인승 회장님 때문에 이 만인산이 더 깨끗하게 보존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만큼 우리 다 함께 만인산 봉수래미 이 발생지를 많이 보존하고 깨끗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동구의 문화예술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양동길 동구문화원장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원장님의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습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게 해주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의식 행사를 마치고 지금부터 제14회 대전천 발원제 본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본제 행사를 우리 김인승 회장님께서 진행을 하시겠고요. 초원관에는 김인승 만인산 환경지킴이 회장님이, 구축에는 양동길 동구문화원장님, 아원관은 양동길 동구문화원장님, 조원관 송우영 산내동인 노인총회장님, 그리고 끝나고 만인산 지킴이 회원들과 우리 참석하신 시민들의 회원 봉양이 있겠습니다. 자, 대전천 발원제는 만인산 환경지킴이 단체에서 물은 생명이다라는 슬로건으로 2012년 2월에 처음 시작하여 올해로 14회차를 맞이를 했습니다. 현 위치는 대전 남쪽에 위치한 만인산으로 대전천의 발원지로서 대전광역시 동구 최남단에 위치하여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지금 여기가 하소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양동길 동구문화원장님의 축복이 있겠습니다. 모두 조용히 경건할.
때는 바야흐로 을사 5월 임오 병진삭 19일 갑인 만인산 환경지킴이가 삼가 고하나이다. 녹음이 짙어지는 6월 양력으로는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우리 사회는 극단 대립과 정치적 압력으로 총체적 혼란 속에 있습니다. 안정된 일상은 물론 상호 존중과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로 행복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굽어 살펴주소서. 대전천은 대전의 3대 하천 중 발원지가 대전 시내에 있는 유일한 물길입니다. 발원지 봉수대 밑골이 있는 만인산은 산세와 조망이 수려할 뿐만 아니라 영호남과 서울을 잇는 삼남을 중심으로 조선시대에 봉화터가 있던 자리입니다. 명당으로 사랑받아 조선 태조의 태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전천은 23개 법정동에 19개 소사천이 합류하여 흐르는 국가하천입니다. 역사 이래 대전 시민과 고락을 함께 해왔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흐르는 아름다운 대전, 살기 좋은 대전, 경제문화도시 대전의 원천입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며 지혜의 보고입니다. 굽이굽이 흘러 우리 대전과 국가 민족, 온 인류를 아우르는 삶의 원천이 되어주소서. 간소하지만 맑은 술과 음식을 정성껏 마련해 올리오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앞으로는 앞으로는 술잔은 없애도 되겠네. 지폐기만 갖다 놓으면 되겠네.
지금 양동기 동구문화원장님이 국죽과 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음에는 송우영 우리 산내동 총노인회장님이 봉헌관으로 단을 올리시겠습니다. 아이고, 김 회장님 고맙습니다. 여기 발원지에 나도 술 한잔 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은 나오셔도 좋습니다. 송우영 노인회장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유관 회장님 받으시죠? 예. 다음은 대전시 가족협회 유한수 회장님이 잔을 올리시겠습니다. 나도 여기 술 한잔 올리고 싶다. 5만 원짜리 준비 안 했으면은 예상으로도 이렇게 해주니까
카드기 준비돼 있냐고 물어보시는 이렇게 <laughs> 카드 됩니다.
카드.
<laughs> 오셔서 여기 김일승 회장님한테 긁으십시오.
고맙습니다. 홍기 우리 산림조합장님 오시네? 조합장님 오늘 쉬는 날 나오셔서 이렇게 또 잔까지 오시고 고맙습니다.
네, 대전광역시 산림조합 홍주희 조합장님이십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 발원지에 물이 콸콸콸콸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 절을 한번 하고 가셔야 1년 남은 1년도 한 해도 재수 대통할 겁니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셔서 절 한번 하십시오.
왜 성영수는 가실라고 그래요? 예상으로도 할 테니까. 유근철 이사장님 여기 점심 많이 해놨어요. 가지마.
자, 가지 마시고요. 1부 행사 끝나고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도시락을 나눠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 마시고 식사하시고 바로 이어서 숲속음악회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동장님 한번 올리시죠? 괜찮아? 그래? 예, 예, 편하신 대로 해요. 우리 송영순 우리 의원님은 우리 산내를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잘 해주시고, 우리 보광병원에 그 노인 한번 아프면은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해줘. 이 양반한테 얘기. 그러니까 혹시 보광병원 갈 일 있으면 나한테 먼저 얘기하고 30만 원씩 할인해줘. 내가 얘기하고. 네. 아, 조합장님 가시게? 점심 들고 가셔. 동장님, 제가 참석 괜찮아요? 네. 안 오셔도. 바로 이제 동장님이 이렇게 잘 오시는 건 처음이야. 14년째 우리 이승문 동장님 고맙습니다. 네.
동장님이 잘 올려서 올해 산내에 풍수에도 없을 거고 주민들도 다 편안할 겁니다. 동장님, 이승현 동장님 고맙습니다. 예, 예. 다음에 나도 한번 여기 잔 올리고 싶다 그런 분 있으면 없으세요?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예. 네, 제관들이 마지막으로 합동제 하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네.
자, 이것으로 대전천 발원제 본제 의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